시민비대위 출범식 기자회견과 어, 제일 회 개판문화제 동대문 디디피에서 열렸습니다. 오늘 행사를 어, 주도적으로 거의 이제 전적으로 준비를 하시고 제안을 하시고 어, 사회도 하시고 또 공연도 하고 성공적으로 마무리하신 리아, 가수 리아님을 모셔서 오늘 시민비대위 출범의 의의와 개판문화제에 관해서 어, 한 말씀 듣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나라의 정, 국민의 정치적인 의식은 의식 수준이 굉장히 높은 반면에 어, 정치권의 이제 그 변화는 아직까지 멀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정치권은 오히려 어, 뒤로 밀려가고 있는 것 같고 시민들의 의식만 높습니다. 어, 그래서 시민들이 이제는 정치에 많은 목소리를 내고 그 정치권을 변화시키지 않으면 안 된다는 생각이 들었고요. 그리고 또 어, 에스엔에스로 어, 본인의 개인적인 의견들 같은 것들을 집단지성으로 많이 표출을 하고 계신데, 그러한 의견들뿐만 아니라 어, 젊은 사람들의 세대 교체가 이제는 이루어지는 시점이라고 보입니다. 어, 그동안 진보와 보수로 나뉘어서 쌓여, 쌓여왔던 두 말하자면 양당은 사실은 국민의 이런 민생이라든지 세대 교체에 대해서 관심이 없었던 것 같아요. 이분들을 도와주고 사실은 국민과 협력해가지고 어떻게 하면은 우리나라가 더 잘 살고 멋진 나라가 될 수 있을까를 생각을 해야 되는데, 어, 그냥 그러한 이제 그 어, 저기 이념, 이념을, 이념으로 포장을 해서 국민을 갈라치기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시민사회에서 우리가 손을 잡고 나서서 그러한 정치적 행태를 바꾸고, 그리고 다음, 다음 세대에 이러한 정치를, 어, 참여를 할 수 있도록 도와주기 위해서, 어, 시민 비대위가 필요하다고 생각을 했었습니다. 문화제를 개최를 한 것은 요즘에 저 집회 문화가 많이 바뀌고 있기 때문입니다. 어, 개혁의 딸, 양심의 아들로 대표되는 이십 대, 삼십 대 청년들이 이제는 문화제 형태로 집회 문화를 바꾸고 있어요. 그래서 그 문화를 저는 공연을 많이 했었던 사람이기 때문에 공연 형태 또는 간담회 형태, 의원들과 같이 얘기를 하는 시간, 어, 직접 질의를 하는 시간들을 만들어서, 어, 문화제 형태로 꾸며봤고요. 앞으로는 이러한 집회 문화가 많이 자리를 잡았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가수 리아님이시고요. 시민비대위, 시민 여러분 힘차게 응원해 주십시오. 그리고 다음 개판 문화제를 향하여 힘차게 또 달려나가실 것 같습니다. 화이팅으로 응원해 주십시오. 고맙습니다.
네, 시민 여러분 많이 참여해 주십시오. 우리가 나라를 바꿀 수 있습니다. 우리는 할 수 있습니다. 화이팅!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오늘.